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냥코 대전쟁! 한 삼천팔백 년 만에 들어오는 냥코 대전쟁. 지금 십 주년이기 때문에 십 주년 이벤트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왔고요. 어, 냥코 이거 볼까? 냥코 어워드? 방패형 캐릭터, 공격형 캐릭터, 방, 아, 투표하는 거구나. 오케이, 투표하기 갑니다. 방패형 캐릭터 부분. 자, 탱크 고양이 일 번, 후보 일 번 탱크 고양이, 피버, 탐사기, 스시, 광란 탱크. 아하, 아무래도 근본은 탱크죠. 사실 근본은 탱크입니다. 지우개죠, 지우개. 하지만 성능으로 따진다면 저는 광란 탱크를 주고 싶은데, 뭐 물론 뭐, 근데 스시는 진짜 난 안 써. 스시는 안 쓰고, 탐사기도 얘는 주로 가끔씩 이제 쓴 적이 있긴 한데, 얘는 이제 그 에일리언 스테이지나 뭐 이런 특정한 워프 무효 이런 거만 피-, 있을 때 필요한 거지, 사실 항상 들어갔던 애들은 탱크랑 광란 탱크입니다. 그래도 광란 탱크를 얻기 위해서 필요했, 얘를 얻기 위해서 이 녀석이 있어야 됐기 때문에, 우리 탱크 고양이가 있어야 했기 때문에 광란의 탱크가 있지 않나 생각하기 때문에 탱크를 투표하겠습니다. 다음 공격형. 아, 무트가 일 번으로 무트가 나왔습니다. 무트가 나왔고요. 아, 이 번 에스테. 둘 다 너무 근본 캐릭터들인데, 인어공주, 아, 솔저죠, 솔저. 이 친구도 굉장히 제가 자주 사용하는 캐릭터인데, 애용하는 캐릭터인데, 댄스 스위머. 일단 댄스 스위머는 탈락! 왜냐면 제 이 세 마리보다는 그만큼 임팩, 임팩트가 없기 때문에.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와, 이거는 근데 진짜 성능으로 봤을 때 솔저랑 젠느 쪽이 맞거든? 무트도 물론 뭐 좋긴 한데, 근데 사실 저는 이 에스테한테 좀 더 정이 많이 갑니다. 왜냐면 난 아직도 뽑기 할 때 에스테가 나오면 기분이 좋아, 진짜. 인어보다 에스테 나오는 게 기분이 더 좋아. 에스테로 갑니다. <laughs> 후보에는 없지만 모두의 사랑을 받은 다섯 캐릭터에게 박수를. 광란, 광란 시리즈가 은근 많이 인기를 많이 받았네. <clears throat> 좋습니다. 저의 투표는 이렇게 해서 방패형과 공격형, 에스테와 탱크로 했고요. 천 개 이상 무조건 획득한다는데 바로 가보죠. 출발! 텐, 텐, 텐. 한 번 더 돌리게 해주나? 천 개 획득. 아, 한 번 더. 오, 완전 해자인데? 진짜 십 주년 대박이구만. 몇 개를 줄지.
백두 개? 에, 아이 <laughs> 천백두 개? 아, not bad. 그래도 뭐 천 개 주는 게 어디요? 미션 이거 뭐야? 미션, 아하. 세계편 일 장 클리어하면 플래티넘 티켓 이것도 받아주고요. 레어 뽑기 가보도록 하지요. 일단은 어 티켓부터 모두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하, 양철, 아, 사과, 박서, 아, 근맨. 이게 티켓은 왜 열 장씩 못 가게 만들어놨냐? 그러니까 이 티켓이 열 장이 있으면은 십 회를 한 번에 하게 해주시고 뭐 이렇게 융통성이 없이 하나씩 다 까야 돼. 사이킹 냥코 굉장히 번거롭죠. 하지만 울슈레가 나와준다면 괜찮지 않나. 일진. 자자자, 슈퍼 레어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울슈레가 지금 나와줘야 될 텐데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티켓 열한 장 써서 한 마리쯤은 나오지 않나. 욕조. 자, 두 장 남았고요. 자, 열 번째 나와줍니까? 아, 허핑. 허핑이 나왔네. 허핑. 티켓 라스트. 아, 탈락. 자, 괜찮습니다. 왜 괜찮냐? 자, 티켓에서 재물을 바쳤기 때문에 이제 통조림 쓴, 이제 본 게임 들어가면 나옵니다. 통조림 갑니다. 출발! 일단 바로 초회 한정 뽑기. 아, 에스테. 에스테는 나쁘지 않아. 에스테 나 좋아해. 퍼펙트 좋아합니다. 자, 칠백오십 개 십 플러스 일 회 뽑기. 제발 우리 트릭시 한번 나와주자. 트릭시 나와줄만 하잖아. 트릭시야, 나와줄 때 됐다. 한번. 오, 아, 아니 무슨 뭐, 아니 첫, 첫 뽑기부터 이렇게 울슈레를 박아버리면은 뒤에는 안 나올까봐 겁나는데, 심지어 중복이야. 토스터. 어, 아, 울슈레가 하나 더 나오긴 했는데 이것도 중복 아닙니까? 아, 중복입니다. 이거 맞나요 이거? 자꾸 똑같은 얼굴이 계속 나오면 안 되는데. 차륜. 아니 그 많은 애들 중에 중복 두 개가 나온다고? 차륜, 사이킥, 서퍼, 양철, 허핑, 무도가. 오, 홀리 슛. 아니 어떻게 중복 두 개가 나오냐 나와도? 어우, 세상에. 따 참을 수 없습니다. 가야죠. 제발.
아, 근데 노란 색깔, 노란 빛이 없는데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 방금 전회에서 두, 두 마리가 나와서 안 나올 것 같아. 파이터, 일진, 샤먼, 복서, 일진. 아, 복서 일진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싸움, 싸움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샤먼. 아, 복신이 형님. 복신이 형님 좋긴 한데 지금 복신이 형님 대신 그게 나와줘야 되고, 트릭시, 트릭시가 나왔어야 되는데. 음양사. 아, 오덕, 씹덕, 샤먼 라스트. 아, 라스트 아니네요. 자, 저의 뽑기는 조제였습니다. 망했고요. 개똥 망했고요. <laughs> 아니, 울슈레가 나와도 어떻게 중복이 두 개가 나오냐고. 이게 말이 돼? 일단 전부 쓰기. 하하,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도 아직 플래티넘 티켓 하나 남았는데 여기서 또 중복 나오면 진짜 좀 너무 슬플 것 같고요. 여기 뭐 얘네, 얘네 한데 얘네 좀 나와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 여기 얘네들 있잖아. 어. 울트라 슈퍼 레어, 뭐 고양이 축제, 하이퍼 고양이 이런 애들. 어. 가보자. 출발! 여기서도 제우스 나오면 진짜, 포세이돈 나오면, 아, 뭐야 이거 뭐죠? 처음 보는 친구들인데. 유랑극단 캐러셀즈. 아하, 처음 보는 친구고요. 초생명체 특효, 검은족과 좀비를 느리게 한다. 아하, 일단 중복은 아닌 거에 만족은, 만족은 안 되긴 하는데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떻게 근데 울슈레가 이렇게 나오냐? 아니, 어떻게 나와도, 나와도 어떻게 포세이돈이랑 샤, 그 슈킨가 샤킨가 걔가 나와. 얘, 얘, 얘가 나왔어. 매드슈터, 샤, 사키, 사키랑 포세이돈. 이건 아니잖아. 아니, 여기 봐봐. 울슈레가 지금 보시면요, 꼬마 고양이 발키리도 있고, 라스트 보스 뭐 캐러셀자 방금 뽑았고, 엄지동자, 메탈릭, 토모에, 페가사 없는 게 얼마나 많아. 이게 안 나오고 중복이, 아니 심지어 두 개가 나왔는데 두 개 다 중복이 나왔어. 억까지 억까. 속상합니다. 이거 뭐야? 초안정 씨? 이거 한번 더 가야 되나? <laughs> 이거 가면 트릭, 트릭 그거 나오나? 는 안 하, 안 할 거고요. 구만 구천 원 쓰는 까지 쓸만한지 모르겠어. 뭐 다음에 또 기회가 있겠죠. 트릭시 뭐 다음에 또 뽑게 해주겠지. 일단 저는 이렇게 해서 플래티넘 뽑기랑 울트라 인기 축제 해봤고요. 결과는 뭐 만족스럽진 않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하지만 그래도 이런 이벤트 해주는 것 자체가 감사한 거니까 냥코 대전쟁 더욱더 뭐 십 주년인데 지금 뭐 십오 주년, 이십 주년 가보자. 어. 조만간 저도 냥코 좀 진행하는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